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지난 시간에 숙제처럼 내드렸던 것들이 있죠. 그것은 바로 뭐냐면 사이트 메뉴 편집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 사이트 메뉴 편집, 이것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이 화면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그 홈페이지 메뉴라 그래서 홈, 교회 안내, 기관 안내, 그리고 이런 오시는 길, 뭐 이런 메뉴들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이 뭔지 대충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맨 마지막에 보면 제가 한 가지를 더 포함을 시켜 놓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위젯 페이지, 문서 페이지, 또는 문서 플러스 게시판, 게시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써 놓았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요 메뉴들을 어떻게 구성할 건지에 대한 그런 이 구상을 여기다 적어 놓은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위젯 페이지와 문서 페이지, 그리고 게시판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대표적으로 저희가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게시판은 대충 뭐 아시겠죠? 그 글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그 게시판, 자료실이나 뭐 자유 게시판이나 갤러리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게시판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위젯 페이지와 문서 페이지 둘 다 페이지라고 하는 건데요. 페이지에 위젯이 있고 문서가 있는 건데, 이것은 뭐냐면 페이지를 구성을 할 때 위젯 위주로 구성을 하는 것은 위젯 페이지고요. 그리고 문서 위주로 구성을 하는 것은 문서 페이지입니다. 자, 이것은 저희가 직접 한번 생성을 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메뉴에서 메뉴 추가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정을 하는데요. 문서 페이지, 위젯 페이지, 외부 페이지, 외부 페이지는 링크를 거는 거고요. 그리고 게시판, 뭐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게시판이 그 게시판 종류의 자유 게시판, 갤러리, 자료실 이런 것들은 다 게시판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가기는 쇼컷인데 이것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서 페이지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뉴 이름을, 메뉴는 화면에 나타나는 메뉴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문서 페이지 연습이라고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메뉴 아이디, 생략 시는 임의값을 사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가능하면 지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테스트 doc page라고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자기가 임의로 지어주면 되고요. 단지 전체 다른 메뉴의 그런 메뉴 아이디와는 그 독립 유니크하게 그렇게 설정을 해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자, 문서 페이지 연습이라고 하는 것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한번 똑같은 메인 메뉴에서 메뉴 추가, 그리고 이번엔 위젯 페이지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뉴 이름을 위젯 페이지 연습, 그리고 메뉴 아이디를 아까 말했던 것처럼 테스트 위젯 페이지라고 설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위젯 페이지 연습이라고 하는 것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홈페이지 첫 페이지에 가셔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서 페이지 연습과 위젯 페이지 연습이라고 하는 것이 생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문서 페이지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문서 페이지 연습, 우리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위젯 페이지 연습에 한번 들어가 보죠. 위젯 페이지 연습, 그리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는데요. 이제부터 그 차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서 페이지 연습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신 다음에 페이지 수정을 눌러보시면은요. 자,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에디터가 이렇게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에디터에 텍스트를 이렇게 입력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환영합니다. 이것을 20포인트에 빨간색 가운데 정렬, 홈페이지 공사 중입니다. 이건 파랑색 18포인트, 이건 오른쪽 정렬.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것은 바깥 그 채움이죠. 배경 설정. 이걸 좀 진한 걸로 해볼까요? 그리고 글자는 하얀색. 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등록, 제목값은 필수입니다. 자, 제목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목을 문서 페이지 연습이라고 입력을 하고 등록을 누르시면 등록했습니다 라고 해서 페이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제목, 그리고 환영합니다. 홈페이지 공사 중입니다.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림을 하나를 넣어볼까요? 자, 공사 중이라고 하는 그림을 하나 그림을 하나 다운을 받아서, 자, 다시 한번 페이지 수정. 자, 그림을 집어넣는 방법은요, 아래 보면 파일 첨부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선택을 하시고 원하는 그림을 열어서, 그럼 이렇게 그림이 일단은 여기에 올려져 있습니다. 자, 이것을 화면에 나타내도록 하는 것은요, 여기에 체크박스를 체크를 하시고요, 본문 삽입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곳에, 물론 마우스를 내가 원하는 곳에 지정을 해 놓았으면 그곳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뭐 가운데 정렬을 한번 해볼까요? 자, 가운데 정렬, 등록. 자, 이런 식으로. 자, 보기에는 별로 안 좋지만 내가 원하는 것대로 마치 워드 프로세서를 편집하듯이 이렇게 편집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이 문서 페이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위젯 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죠. 첫 화면은 똑같지만 페이지 수정을 눌러보시면 좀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워드 프로세서와 같은 것이 안 나오고 여기에 상자 위젯 추가, 내용 직접 추가, 컨텐츠 위젯 추가 뭐 이런 것이 나와 있습니다. 컨텐츠 위젯이라고 하는 것에는 선택할 수 있는 목록 상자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화면이 일단은 다른데요. 한번 볼까요? 일단 컨텐츠 위젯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놓고 추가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설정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 설정을 한번 보도록 하죠. 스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스킨을 사용을 할 건지, 이것은 제가 이제 몇 가지 미리 선택을 해 놓은 것이 있는데요. 일단 기본으로 깔려 있는 컨텐츠 위젯 기본 스킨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선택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컬러 세트은 흰색 바탕용, 그 다음에 추출 대상은 무엇인가, 게시물, 댓글, 첨부 이미지, trackback, feed라고 하는 것. 자, 그런데 지금 저희가 이제 사실 게시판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추출 대상을 게시물이라고 하지만 게시물을 추출할 게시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래 이제 게시판을 만들어 놓았으면 대상 페이지를 추가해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게시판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뭐 없으면 일단 한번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보도록 하죠. 그리고 내용 형태는 제목, 이미지 제목, 이미지 내용, 제목 내용, 그 다음에 갤러리, 내가 어떤 것을 선택을 할 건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탭 형태, 상단 탭, 왼쪽 탭, 이것은 뭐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상단 탭형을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자, 그리고 HTML 출력 방식은 테이블과 UL 리스트라고 하는 것, 이건 점점점으로 나오는 거죠.
목록수는 기본적으로 5개가 기본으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가로 이미지 수, 페이지 수, 그리고 제목 글자 수, 0 또는 비우면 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길 경우 내가 선택해서 50글자로 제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내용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그 내용 형태를 이런 내용이 들어가는 그런 것을 선택을 했을 때는 내용 글자 수도 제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면 게시판 이름 표시를 할 거냐 말 거냐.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잘 이런 것은 지저분해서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요. 만약에 댓글 수를 표시를 하겠다라고 하면 댓글 수는 표시를 해줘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렬 대상은 최신 등록, 최근 변경, 그리고 썸네일은 채우기로 할 건지 비율 맞추기로 할 건지 이런 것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코드 생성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한번 눌러주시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문서 페이지 연습, 아까 문서 페이지 연습이라고 하는 것을 그럼 이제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가게 되는, 즉 뭐냐면 위젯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요, 주로 최근 게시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첫 화면을 꾸밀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겁니다. 일단은 게시판을 만들어 놓고 나면 이 위젯 페이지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첫 번째 페이지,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맨 처음 보여주는 페이지를 구성을 할 텐데요. 그때는 주로 이제 위젯 페이지를 가지고서 많이 구성을 하는 그런 이 추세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게시판들의 이 최근 게시물들을 이렇게 묶어서 또는 갤러리를 묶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 자, 그래서 위젯 페이지의 예를 본다면 지금 이것은 expressengine.com에 나와 있는 도어웹이라고 하는 회사용 레이아웃에 사용된 그런 이 예시인데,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최근에 게시물들을 제목형으로, 그 다음에 갤러리, 또 이미지 제목 내용, 그리고 이런 것들이 위젯 페이지에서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두 가지를 더 살펴본다면은요. 자, 페이지 수정을 다시 한번 눌러보시고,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 설정하는 이 위젯에 대한 그런 설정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 설정은 아까 처음에 이것을 선택하는 요 설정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눈 모양처럼 되어 있는 것은 사이즈, 그래서 위젯 크기를 퍼센테이지에서 또는 몇 퍼센트로 할 건지, 그리고 50%로 하면 저장을 하시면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줄어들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퍼센테이지 뿐 아니라 픽셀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00픽셀 그러면 300픽셀만큼으로 이렇게 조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 외부 여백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위젯 바깥의 여백을 얼만큼을 둘 건지, 또는 내부 여백, 위젯 안에 여백을 얼만큼 둘 건지, 그리고 테두리를 어떻게 설정을 할 건지, 색깔과 굵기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배경색, 배경 이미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세 번째 보면 위젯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자, 위젯 스타일을 한번 보시면은요, 아까 저희가 소렌트 심플 박스형이라고 하는 것을 다운을 받아 놨었는데, 자, 이것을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목을 위젯 연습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더보기 URL, 그래서 만약에 더보기를 선택을 하면 어디로 갈 건지 내 게시판의 URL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보기 텍스트는 뭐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심플하게 플러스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플러스로 한번 해서 설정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보시면 이런 형태로, 이것이 이제 위젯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상단 탭형, 만약에 아까 그 탭을 왼쪽 탭형으로 하면 이것이 옆으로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이 있고요. 자, 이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위젯을 여러 개를 구성을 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이 위젯 페이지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홈페이지 메뉴, 그래서 홈, 교회 안내, 이것을 가장 큰 메뉴라고, 첫 번째 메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안에 있는 메뉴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구성을 할 건지, 홈은 위젯 페이지로, 그리고 환영합니다는 기본적으로 내가 환영 글을 쓰는 거기 때문에 문서 페이지로, 그리고 교회 비전도 문서죠. 섬기는 일꾼도 문서, 그리고 교회 연혁도 문서, 오시는 길도 문서, 뭐 유초등부 이런 각 교회 기관 안내도 문서로 이 표시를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게시판 플러스 게시판이라고 해놓은 것은 만약에 유초등부에서 그 자체 그 게시판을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문서 플러스 게시판의 형태로 이렇게 사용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설교 다시 보기라든가 뭐 이런 그 글을 계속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들은 다 게시판 형태로 해서 그 게시판에 예를 들어서 포토 갤러리는 갤러리 형태의 게시판, 그리고 교회 소식은 뭐 게시판에서 목록형이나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저희가 이 메뉴를 구성을 해 본다면은요, 그것을 위해서 자, sitemap을 하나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itemap 이름을 top이라고 이렇게 한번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죠. 자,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top이라고 하는 메뉴가 하나 생겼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메뉴 추가. 그래서 맨 먼저 위젯 페이지로 해서 홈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 만들고요. 메뉴 아이디는 그냥 홈이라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메뉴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메뉴 추가. 자, 여기에서 이제 교회 안내라고 하는 타이틀을 만들고 그 아래 환영합니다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먼저 환영합니다라고 하는 문서 페이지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교회 안내, 그냥 교회 안내니까 그냥 info 다시 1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환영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생겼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자, 메뉴를 하나를 더 추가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바로가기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 안내, 그리고 메뉴 링크를 눌러서 여기에 환영합니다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은요. 자, 교회 안내 환영합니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환영합니다는 교회 안내 아래에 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자, 환영합니다를 클릭을 하셔서 드래그를 해서 교회 안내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그 교회 안내를 만든 다음에 환영합니다를 만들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교회 안내를 눌렀을 때도 환영합니다로 나오는데 교회 안내를 따로 하나의 그냥 메뉴가 아니라 그냥 이 환영합니다의 바로가기로 그렇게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한 겁니다. 바로가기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대상이 있지 않으면 이 메뉴를 생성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먼저 대상인 환영합니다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리고 교회 안내를 만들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교회 안내를 선택을 하셔서 그 안에 이제는 또 메뉴 추가, 문서 페이지, 그리고 교회의 비전, 메뉴 아이디는 info 다시 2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교회 안내 여러 가지 메뉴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또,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기관 안내 유초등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에서 메뉴 추가. 자, 이번에는 문서 플러스 게시판, 즉 이 기관 안내 유초등부에 그 자체 게시판을 하나를 만들어서 같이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문서 플러스 게시판이라고 해놨지만 그 게시판을 선택을 해서, 자, 여기에서 이제 메뉴 아이디는 유니크하게만 만들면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기억하기 편하게 그냥 이렇게 넘버링을 해서 만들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바로가기 기관 안내를 해서 유초등부 확인을 눌러주시고, 자, 유초등부를 기관 안내 아래다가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자, 기관 안내를 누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메뉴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번엔 생명의 말씀. 자, 탑을 다시 누르시고요. 생명의 말씀에 설교 다시 보기. 그래서 메뉴 추가 게시판입니다. 설교 다시 보기. 자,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메뉴 추가, 바로가기, 생명의 말씀, 그리고 메뉴 링크를 설교 다시 보기 확인. 자, 그리고 나서 생명의 말씀을 안에 그 설교 다시 보기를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생명의 말씀에서 다시 메뉴 추가. 자, 이렇게 다 게시판 스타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자, 마찬가지로 커뮤니티의 교회 소식 게시판으로, 자, 다시 한번 메뉴 추가, 바로가기, 교회 소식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교회 소식을 커뮤니티 안에 집어넣어 주십니다. 자, 마찬가지로 커뮤니티 안에서 메뉴 추가. 자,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요, 이 홈이라고 하는 거, 이것을 저희가 교회 첫 페이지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즉, 지금까지는 웰컴 페이지라고 하는 것이 홈이었는데요. 이제는 이 홈이라고 하는 방금 전에 만들었던 이것을 저의 첫 페이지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홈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주시고 여기에 홈페이지로 사용하기 이거를 눌러주시면 top이 이제 맨 위로 올라오고 아까 있었던 그 메인 메뉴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사이트 디자인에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디자인 설정, 지금 현재 레이아웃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상세 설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일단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메인 메뉴, 맨 아래쪽에 보면 메인 메뉴라고 하는 것에 이것을 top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정한 메뉴에 연결된 모든 페이지의 레이아웃을 현재 레이아웃으로 지정합니다. 저장을 하시면은요. 자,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메뉴를 눌러 보시면, 자, 아래에 있는 디자인은 그대로 있지만 위에 보시면 홈, 교회 안내, 교회 안내, 기관 안내, 생명의 말씀, 커뮤니티라고 해서 메뉴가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세팅들은 다 끝나게 되고요. 이제 하나하나 홈페이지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자, 이렇게 홈페이지를 만드는 데 기본적인 설정들 몇 가지가 있었지만 잘 한번 따라 해보시면서 여러분의 홈페이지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